안녕하세요. 신박한 골프 레슨 이승우 프로입니다. 골프 실력을 한 단계 끌어올릴 수 있도록 기본부터 실전까지 차근차근 짚어드리는 시간입니다. 오늘 주제는 많은 아마추어 골퍼분들이 궁금해하시는 드라이버 정타입니다. 이 주제를 함께 나눠주실 게스트 프로 정혜윤 프로님 소개합니다.
안녕하세요. 케이엘피지에이 정혜윤 프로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프로님, 오늘 어떤 주제를 준비하셨는지 설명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준비한 내용은요, 드라이버의 정타에 대해서 말씀드릴 건데요. 이 드라이버는 거리와 방향 모두 연결되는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예요. 많은 아마추어 분들이 어려워하는 부분 중에 하나죠. 제가 오늘 이 해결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드라이버가 어려운 이유, 어디서부터 꼬일까요, 프로님?
드라이버가 어려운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그래도 이제 샷의 제일 시작점인 어드레스가 아닐까 싶은데요.
맞습니다. 드라이버는 공의 위치가 왼발에 있기 때문에 공의 위치가 왼발에 있으면 몸의 기울기가 자연스럽게 생깁니다. 오른쪽 어깨와 오른쪽 골반이 자연스럽게 아래로 떨어져야 좋은 자세라고 봅니다.
많은 아마추어 분들이 그런 이 정보를 알고 계셔가지고 우측 어깨랑 우측 골반에 많이 떨어진, 과하게 떨어뜨리는 분들을 많이 봤어요. 그렇게까지는 안 해도 된다는 거죠.
네, 맞습니다. 드라이버는 공의 위치가 왼발 안쪽에 위치합니다. 제가 여기서 팁을 하나 드릴게요. 이 헤드를 발 가운데에 놓으시고 이 상태로 편안하게 체중을 오 대 오에 서주세요. 이 상태에서 공이 있는 위치 정도만 헤드를 왼쪽으로 옮겨주시면 오른쪽 어깨와 오른쪽 골반이 자연스럽게 아래로 떨어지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 드라이버의 볼 위치와 이제 이 기울기, 그다음에 어깨가 이제 살짝 내려가지고 하는 게 결국 그게 이제 척추각에 대한 이 유지력 같은데, 그러면은 어떻게 하는 게 이제 안 좋은 샷과 이제 좋은 샷의 비교를 해봤으면 좋겠거든요. 프로님께서 안 좋은 샷을 좀 예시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공이 있는 위치는 왼발에 똑같이 있어도 공이 있는 방향 쪽으로 내 상체와 머리가 왼쪽으로 쏠리게 되면 제가 이렇게 하고 한번 쳐보겠습니다.
저도 레슨을 하면서 지금 방금 안 좋은 예시처럼 해주, 해주셨던 이 스윙으로 약간 이런 식으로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이 봤거든요. 근데 왜 이렇게 하냐 이렇게 물어보면은 보통 이제 볼이 그쪽에 있다고 해서 이제 자, 나도 모르게 이렇게 가는 것 같다라고 이야기를 많이 하세요.
맞습니다. 공이 있는 방향 쪽으로 몸이 치우쳐지는 분들이 많은데요. 근데 아이언과 드라이버의 차이점을 좀 명확히 두실 필요가 있습니다. 이 아이언은 공을 좀 눌러쳐야 되지만 드라이버는 반대로 아래에서 위로 상향 타격이 돼야 되기 때문에 공의 위치와 그리고 어드레스의 기울기를 만들어 주셔야 합니다.
그러면은 이번에는 좋은 예시로 한번 샷을 부탁드려도 되, 될까요?
아까 이야기했던 것처럼 공은 왼발에 두고 이 오른쪽 어깨와 오른쪽 골반을 낮췄을 때 모습입니다.
어, 스윙이 너무 좋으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공도 똑바로 가고 <laughs> 스윙이 너무 좋아서 어, 많은 분들이 보고 감탄하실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네, 이제는 드라이버 정타를 위한 핵심 세 가지 기술을 짚어볼 시간입니다.
네, 앞서 말씀드린 대로 드라이버는 왼발에 있기 때문에 오른쪽 어깨와 오른쪽 골반이 낮아져야 하고요. 이때 자연스럽게 체중이 약간 오른쪽에 더 치우쳐져서 조금 더 육 대 사 정도의 비율로 오른쪽이 조금 더 낮은 이런 느낌이 날 겁니다. 이렇게 어드레스를 해주시고요.
첫 번째 핵심 기술은 어드레스였고, 이제 두 번째 핵심 기술 설명 부탁드립니다.
네, 두 번째는 백스윙입니다. 백스윙을 했을 때는 이 상체가 끝까지 꼬이는 게 중요한데요. 만약에 그렇지 못할 경우에 상체를 좀 덜 꼬았다가 여기서 치려고 한다면 몸이 많이 엎어지게 됩니다. 안 좋은 예시를 보여드렸던 것처럼 위에서 아래로 내려치는 샷이 나오게 됩니다.
이제 그만큼 이제 꼬임의 동작이 많이 필요하고, 이 꼬임이 부족했을 때 이 아무래도 문제가 발생하는 게 결국에 체중 이동도 있을 수 있고, 그다음에 손 포지션이 애매하기 때문에 궤적에 문제가 생길 수도 있고, 혹시 그게 맞을까요?
네, 백스윙 꼬임이 부족하게 되면 몸이 많이 엎어지죠. 그렇기 때문에 중심축이 이렇게 가서 이렇게 많이 무너지면서 원심력 또한 생기지 않고 정타 확률이 많이 떨어지게 됩니다.
그러면 두 번째 핵심은 이제 백스윙, 백스윙의 꼬임, 꼬임이 부족하면 안 되고, 그러면은 세 번째 핵심 설명 부탁드립니다.
세 번째는 바로 뒤에서 축을 잡고 헤드를 뿌리는 것입니다. 이 헤드를 뿌릴 때는요, 아까 이야기했던 것처럼 준비 자세를 다 지켜주시고 백스윙을 끝까지 꼬은 다음, 여기서 중요합니다. 머리가 왼쪽으로 나가는 것이 아니라 이 뒤에서 축을 남겨놓고 헤드를 보내주셔야 합니다.
많은 아마추어 분들이 헤드를 보내줘야 된다라는 걸 알고 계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은데 어떤 식으로 연습하면 그게 도, 좀 도움이 될지 한번 부탁드려도 될까요?
제가 이번엔 연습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 스틱을 준비를 해주시고요. 만약 스틱이 없다면 이 드라이버를 거꾸로 잡아서 준비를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가로로 잡아주시고 왼손을 위로, 오른손을 아래로 잡고 준비를 해주시면 됩니다. 이 상태로 아까 얘기했던 백스윙 때 쭉 회전을 했다가 이걸 풀어주면서 바람 소리를 내는 겁니다. 제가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소리가, 바람 소리가 굉장히 크게 나는데요. 이게 크게 나면 날수록 좋은 건가요?
맞습니다. 헤드를 제대로 풀었으면 이 바람 소리가 굉장히 크게 날 텐데요. 그렇지 못한 분들은 이 손목이 굉장히 뻣뻣하거나 너무 팔 힘으로 치려고 했을 때 소리가 나지 않을 겁니다.
지금 이제 드라이버 정타 이제 핵심 기술 세 가지는 첫 번째는 어드레스, 그죠? 두 번째는 백스윙의 꼬임이 확실히 조금 보충이 되어 있어야 좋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이제 헤드를 뿌려주는 감각. 총 세 가지인데요. 이 세 가지만 지켜도 일관된 정타 만들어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이번 코너는 정혜윤 프로의 골린이 시절 이야기입니다. 프로님도 이제 골린이 때 드라이버를 가지고 어려움을 겪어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네, 저도 프로를 따기 전에는 아마추어 시절에 드라이버에 어려움이 있었는데요. 이 드라이버가 공이 안 뜨게 되면 낮게 가면서 비거리 손해도 많이 생기지 않나요? 그리고 오비가 나게 되면 타수에도 많은 손해를 보게 됩니다. 저는 그걸 극복하기 위해서 아까 이야기해드렸던 채를 거꾸로 잡고 또는 스틱을 잡고 거울을 보고 연습 스윙을 굉장히 많이 했었습니다.
드라이버는 중심축을 많이 잡아야 되니까 저는 거울 보고 제 얼굴이 어디 있는지 확인을 하면서 이렇게 끝까지 앞을 쳐다보면서 연습 스윙을 굉장히 많이 했고요. 그리고 또 티 위에서도 티에, 티 옆에 헤드를 갖다 대시고 그 상태에서 이 티를 맞추는, 이렇게 끊어서 맞추는 연습도 굉장히 많이 했었습니다.
지금 프로님이 보여주신 것처럼 저도 진짜 아마추어 때 이런 연습을 진짜 많이 해가지고 도움이 많이 됐거든요. 지금 보여주신 것처럼 이제 시청자분들께서도 이걸 따라해 주시면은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자신만의 리듬과 자세를 꾸준히 연습하면 이 드라이버도 무기가 되실 겁니다. 드라이버 정타 정혜윤 프로님과 함께 했는데요. 정혜윤 프로님 소감 한 번만 부탁드립니다.
네, 오늘 너무 재밌었고요. 제가 알려드렸던 내용 연습하시면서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골프 실력을 한 단계 끌어올릴 수 있도록 기본부터 실전까지 차근차근 짚어드리는 신박한 골프 레슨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 프로그램은 사랑모아 금융서비스와 함께합니다.